이곳은 경기도 화성 동탄 신도시에 위치한 폭스바겐 벤츠 성지 아우토모빌. 폭스바겐 내부 기술 인증 마스터 레벨 경력과 오랜 기간의 벤츠 서비스 경력을 가진 이영준 대표님이 개업한 곳이다. 아침 일찍부터 브레이크 오일을 교체하기 위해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이 입고됐다.
작업하기 전에 세척 먼저 작업을 하고 나서 어, 작업을 진행할게요.
에프엠 방식으로 심하게 오염된 브레이크 오일을 교체한다. 마스터 레벨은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는 최상위 레벨을 의미하기에 이영준 대표님의 전문성을 더 추가해서 설명할 필요는 없을 듯하다.
세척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오래된 차는 여기 녹이 많이 나더라고요.
브레이크 디스크 쪽에 생긴 녹을 솔로 제거하는 작업이다. 타이어 장착 또한 에프엠 방식대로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정확한 힘을 가해준다. 엔진룸 클리닝으로 작업은 완벽하게 마무리됐다. 철저하게 정석대로 원리 원칙을 지키며 무언가를 하는 것을 에프엠대로 한다고 표현한다. 기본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가장 안전하고 정확한 것이다. 경기도 화성 동탄 신도시에 위치한 폭스바겐 벤츠 성지 아우토모빌 정비소 맛집 인정.